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패밀리카로 완벽한 좋은 승차감까지 유지하고 있고 넓은 공간까지 완벽히 유지하고 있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활용성도 너무나 좋고 패밀리카로도 너무나 적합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입니다. 바로 BMW사의 5GT 그란투리스모 535i xDrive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정말 말이 하나 필요 없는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 너무 잘해주셔서 정말 기름만 넣고 바로 타면 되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인데요. 이렇게 넓은 크기, 정말 패밀리카로도 안성맞춤이고 실내에도 많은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승차감까지 너무나 완벽하고 거기에 실내에는 럭셔리함까지 더해주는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된 가성비 넘치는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깜짝 놀라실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정말 비쌌던 8,500만원 정도 달했던 차량이지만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 금액 1,360만원, 1,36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5GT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BMW사의 5GT 그란투리스모 535i xDrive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2년 6월에 등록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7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는 바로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눈썹 기능, 흰색 엔젤아이, 순정 HID 옵션과 LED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신형 kidney 그릴로 드레스업까지 해주신 차량이고요. 역시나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옆으로는 라이트 워셔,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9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후면부 관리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rear lamp, LED 비상등 옵션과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5GT 차량만의 장점인 이중 트렁크 개폐 방식이 있는데요. 이렇게 오른쪽 버튼은 작은 물건을 실을 수 있는 이 공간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왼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도 정말 변색되거나 오염도 하나 없이 완벽한 트렁크 실내 공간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BMW사의 5GT 그란투리스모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정말 말이 하나 필요 없는 차량입니다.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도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렇게 멋스러운 흰색 바디, 실내에는 고급스러운 럭셔리함까지 더해주는 브라운 시트의 조합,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면에는 운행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주행거리 11만 7,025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 아래쪽에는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 위쪽으로는 paddle shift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옵션과 옆으로 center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각종 오디오 버튼, 매뉴얼 버튼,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BMW만의 장점인 전자식 기어봉과 왼쪽에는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오토 홀드, 전후방 감지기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이렇게 조그 셔틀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ECM 룸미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염된 것 하나 없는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패밀리카로 적합한 차량이라 그런지 뒷좌석 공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뒷좌석 송풍구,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역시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컨디션 유지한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5GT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BMW사의 5GT 그란투리스모 535i xDrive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2년 6월에 등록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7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가족분들이 많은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상태도 너무나 퍼펙트해 정말 기름만 넣고 바로 타면 되는 BMW 5GT 차량을 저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1360만원, 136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BMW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